안녕하세요. 주로 노트북을 리뷰하는 JN테크리뷰의 토토시입니다. 요즘 루나레이크 노트북들 평이 참 좋죠. 지금까지 루나레이크가 들어간 젠북 S14랑 스위프트 14, 갤럭시북 5 프로 이렇게 세 가지를 써봤었는데 다들 각자 장단점이 있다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런데 정말 마음에 쏙 드는 루나레이크 노트북이 나와서 이번에 가져와 봤습니다. 게사장이 지난번에 인텔 행사장에서 만져보더니 한눈에 반해가지고 빌려온 바로 그 노트북! HP의 옴니북 울트라 플립 14. 이름 한번 되게 거창하네. 오늘 이 제품 게사장이 그냥 빌려만 온 거기 때문에 내 맘대로 리뷰할 거다! 평소에 노트북 정보를 많이 찾아보시는 분들이라면 루나레이크 CPU 모델명 보는 법은 대략 잘 아실 것 같은데요. 아직 잘 모르겠다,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 주시고요. HP 모델명 체계에 대해서는 지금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HP는 그냥 저렴이 HP 노트북, 파빌리온, 엔비, 스펙터 순서로 고급인데요. 요즘 NPU가 들어간 노트북들은 AI 트렌드를 타려고 그러는 건지 이름을 다 바꿨더라고요. 신형 CPU가 들어간 제품들은 자비스, 옴니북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되게 AI 같은 네이밍인데? 여튼 이 옴니북 울트라 플립 14는 힌지가 360도 돌아가는 2in1 14인치 노트북인데요. 뒤집으면 태블릿, 원래대로 펼치면 노트북 이렇게 두 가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컨버터블 노트북이라고도 합니다. 저희가 빌려온 제품에는 인텔 루나레이크 코어 울트라 7 258V 프로세서에 32GB 램, 1TB 저장소가 달려있는데요. 특이하게 이 제품군에는 코어 울트라 9 288V 사양도 있더라고요. CPU 출시하고 나서 코어 울트라 9을 달고 나온 제품이 없길래 요거는 그냥 페이퍼 런칭인가 싶었는데 이 옴니북에 달아주기는 했네요. 어쨌든 저희 사양 기준으로 평소 가격 200만원, 세일할 때 180만원대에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루나레이크가 들어간 2in1 노트북이라고 하면 이거하고 갤럭시북 5 프로 360 정도가 있을 건데요. 갤럭시북 5 프로 360은 비슷한 사양으로 평소 270만원, 세일하면 224만원 정도 하니까 가격 차이가 꽤 나더라고요. 당연히 옴니북 가격도 절대적으로 보면 저렴하다고 하긴 어렵지만 이번에 루나레이크 CPU가 비싸다고 그랬잖아요. 거기에 2in1 form factor라는 걸 감안하면 그래도 하이엔드 중에서는 가성비가 괜찮은 편이라는 거. 뭐 가격도 가격인데 이 제품에 관심을 가지게 된 중대한 이유는 디자인과 마감이 좋아서입니다. HP 하이엔드 노트북들은 이렇게 건방지게 로고가 짝대기 4개 찍찍 그어놓은 걸 넣어줬죠. 별거 안 한 것 같은데 또 이쁘니까 뭐라고 못하겠어요. 사실 게사장도 이 디자인이 예쁘다고 한동안 HP 스펙터 시리즈를 메인으로 사용을 했었습니다. 근데 HP 스펙터 시리즈는 금색 포인트 컬러가 있어서 조금 아재 느낌 난다, 올드하다 그런 얘기들도 있었거든요. 이번 옴니북은 금색을 싹 빼고 차분한 블랙톤으로 만들어서 더 고급지게 변했습니다. 2in1 치고 두께도 얇은 편이고요. 그리고 HP 상위 모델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 모서리 테두리가 살짝 깎여있다. 그리고 여기에 C타입 포트를 넣어줬습니다. 어떻게 여기에 넣어줄 생각을 했지? 얇은 2in1 노트북들은 포트를 넣을 공간이 없어서 양쪽에 USB-C 하나씩만 넣어주는 경우가 많은데요. 얘는 나름 모서리 공간을 활용해서 왼쪽에는 10Gbps를 지원하는 USB-C 하나, 오른쪽 두 개는 40Gbps 썬더볼트 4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용을 써도 두께가 얇아서 HDMI나 USB-A 포트는 달아줄 수가 없었나봐요. USB-C 3개랑 오디오 단자뿐이 없다. 외부 장치를 많이 연결해야 된다면 허브를 필수적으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여튼 이 USB-C 3개 다 충전이 되는 포트니까 편한 방향으로 충전기를 연결하시면 됩니다. 노트북 충전 단자가 측면에 달려있으면 어떻게든 손에 걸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대각선으로 꽂으니까 걸리적거리지도 않고 엄청 편하더라고요. 테두리는 곡선 처리가 돼서 손에 감기듯이 안락하게 들 수가 있고 2in1 노트북에서 놓치면 안 되는 부분, 힌지 밸런스도 딱 좋습니다. 개사장이 행사장에서 얘한테 반했던 이유가 이 파지감하고 힌지 느낌 때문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아니 자꾸 이렇게 한눈에 반하고 그럴 거야? 전반적으로 표면 도장도 깔끔하고 결합부 유격도 없고 마감이나 디자인 부분에서는 매우 만족드립니다. 옛날부터 은근슬쩍 말씀드리긴 했는데 요즘 노트북 타건감은 HP 상위 제품들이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원래는 싱크패드 키보드가 노트북계에서 최고 존엄이었지만 지난 몇 년 사이에 조금씩 너프를 먹고 HP는 조금씩 좋아져서 이젠 상황이 역전된 느낌적인 느낌. 이 옴니북도 HP 엘리트북 1000번대에 넣어주는 쫄깃하고 반발력이 찰진 키보드를 달아준 것 같더라고요. 무한동시 입력이 안 되긴 하지만 이거는 게이밍 모델은 아니니까 사무용이나 업무용으로 사용을 하신다면 만족스럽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전원 버튼이 delete 키 위치에 있는 거는 조금 별로다. 2in1 노트북은 전원 버튼이 측면에 있어야 태블릿 모드로 쓸 때 편하거든요. 2in1 좀 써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게 큰 단점으로 느껴지실 수가 있겠다. 트랙패드는 하이엔드급 2in1답게 표면이 고급지게 부드럽고요. 햅틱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햅틱 방식을 썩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2in1 노트북에서는 꽤 장점으로 느껴지더라고요. 태블릿 모드로 접었을 때 햅틱이 아예 비활성화되면서 물리적으로 뒤쪽에 쑥쑥 눌리는 게 없어지니까 사용감이 훨씬 좋아집니다. 웹캠은 10메가픽셀의 QHD 해상도로 화상회의 용도로는 매우 좋은 게 달려있다. 여기에 또 폴리 스튜디오라는 AI 기능을 넣어놨는데 요거는 예전 엘리트북 영상에서 여러 번 설명을 들었으니까 오늘은 패스하도록 할게요. 솔직히 요즘 좀 친다 하는 14인치 노트북들은 모두 2.8K의 OLED 120Hz 주사율 구성입니다. 이거 어디 거지? 하고 하드웨어 정보를 보면 다 하나같이 삼성 패널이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리뷰했었던 고급 14인치형 노트북들하고 디스플레이 퀄리티는 동일하게 느껴졌습니다. P3 100% 색역에 최대 밝기도 실측 383니트로 시인성도 좋고 주사율도 120Hz로 높다는 거. 특히 펜 입력이 중요한 2in1 노트북에서는 주사율이 높은 OLED 패널이 최고거든요. 이게 행사장 전시용 제품을 빌려온 거라서 지금은 펜이 없는데 아마 노트북을 사면은 같이 보내줄걸요? 순정펜이 MPP2 방식이라길래 일단 제가 매일 쓰는 서피스 슬림 펜으로 필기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쓸 수가 있고요. palm rejection도 되게 잘 돼서 필기용으로 사용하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굳이 비교를 해보자면 제가 매일 쓰는 서피스 프로 9보다 미세하게 선이 늦게 따라오는 경향이 있기는 하지만 이거는 두 기기를 바로 옆에 두고 1대1로 비교를 하니까 그런 거지 따로 사용을 하신다면 전혀 못 느끼실 수준일 것 같습니다. 성능을 보기 전에 내부 구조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하판은 별 모양 나사 4개가 끝입니다. 고무발판 안에 나사를 숨겨놓는 경우도 있는데 얘는 아니다. 특별한 거 없이 그냥 구석에서부터 헤라로 차근차근 열어주시면 됩니다. 내부를 보면 쿨링 구조가 갤럭시북 프로 360하고 비슷하네요. 하여튼 양방향 dual cooling fan이니까 2in1 치고는 상당히 좋은 편이죠. 혹시라도 보드에 쇼트가 나거나 이물질이 묻지 말라고 교체할 수 있는 부분을 빼고는 죄다 절연 테이프를 발라놨네요. SSD는 2280 길이용 슬롯이 하나 있고 기본적으로 방열판도 달려있습니다. 포트는 10포트밖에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충실하게 플레이트로 보강을 다 해줬고요. 그리고 스피커! 이게 한국 판매용 스펙 시트에는 듀얼 스피커라고 써져 있던데 이건 아무리 봐도 쿼드 아닙니까? 실제로 스피커 품질도 괜찮더라고요. 살짝 아쉬운 점이라면 배터리 용량이 64Wh로 엄청 크지는 않다는 것. 그래도 기본 C타입 충전 방식에다가 순정 충전기도 휴대성이 좋습니다. 심지어 예뻐. 그죠? 그리고 루나레이크 CPU는 전성비가 역대급이니까 64Wh 정도면은 all day 배터리 될걸요? 실제로 테스트를 해보니까 FHD 영상을 연속 재생할 때는 약 13시간 정도 버텨줍니다. 뭐 70에서 80Wh 배터리가 달린 제품들은 16시간, 17시간도 찍어주는데 뭐 약간 차이가 나기는 하죠. 그래도 일반 사무용 작업 기준으로 8시간 정도는 충분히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이 정도면은 all day 배터리로 봐도 된다. 처음에 저희가 제품을 테스트할 때는 마이 HP 앱에 성능 조절 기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테스트를 그냥 순정 상태 그대로 진행을 했었는데 스트레스 테스트에서 CPU 전력이 22W 정도로 측정이 되더라고요. 뒤에서 말씀드리는 모든 성능 테스트도 22W 기준이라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테스트를 다 하고 나니까 이게 또 바이오스 업데이트가 되면서 마이 HP 앱의 성능 조절 변경 기능이 생겨버렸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전력 측정을 한 번 더 해봤습니다. 성능 모드에서는 28W, 균형 모드에서는 22W, 저소음 모드에서 12W 대략 이렇게 나옵니다. 예전 같으면은 좀 낮은데? 하면서 아쉬워했을 텐데 루나레이크는 이 정도 전력에서도 충분히 괜찮은 성능이 나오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코어 온도는 뭐 그냥 평범한 수준이기는 한데 의외로 노트북 사용 중에 발열이 하우징 표면으로 잘 올라오지 않았고 무엇보다 팬 소음이 엄청 조용하더라고요. 루나레이크가 낮은 전력에서도 성능 저하가 별로 없다는 점, 2in1 노트북을 고사양 작업에 잘 쓰지 않는다는 점을 감안해서 성능보다는 그냥 사용할 때 쾌적하게 느껴질 수 있도록 보수적으로 세팅을 한 느낌이었습니다. 다만 전력값이나 피크 퍼포먼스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울 수가 있다. 벤치마크나 실사용 체감 성능은 딱 예상한 수준으로 나와줬습니다. 시네벤치 점수는 R23 기준 싱글 1884점, 멀티 8303점, R24는 싱글 120점, 멀티 549점으로 딱 루나레이크를 22W 정도로 돌리면 나오는 표준 성능 정도라는 거. 긱벤치도 싱글 코어 2671점, multi-core 11032점이니까 싱글 코어 성능은 잘 나와주고 multi-core 성능은 그냥 평범한 딱 루나레이크 스타일입니다.
저희가 테스트한 모델은 울트라 7 258V 사양인데요. 울트라 9 288V는 싱글 코어 점수가 10에서 15% 정도 더 나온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3D마크 그래픽 테스트도 4227점으로 괜찮은 수준입니다. 이걸로 게임을 해보니까 triple A급 게임만 아니면 대체로 플레이할 수 있지만 FHD 해상도 정도로 타협을 해야 돼요. 오버워치2는 중간 옵션 정도로도 충분히 실전 플레이를 할 수가 있고, 디아블로4, 둠 이터널은 최하 옵션으로 어떻게든 평균 60프레임은 방어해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런 2in1 내장 그래픽 노트북으로 게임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으실 것 같고, 사진 보정이나 간단한 영상 편집 같은 거 캐드 작업 정도는 서브로 조금 할 수 있으면 좋겠다 하시지 않을까? 사진 작업은 저희가 쓰는 미러리스 카메라로 찍은 26메가픽셀짜리 로우 파일은 문제없이 보정할 수가 있었고요. 영상 편집은 FHD 해상도까지는 쌩쌩하게 4K는 8비트 클립이라면 컷 편집이나 자막 작업 같은 간단한 편집은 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다만 영상 편집이 본업인 사용자가 메인으로 쓸 수 있는 성능까지는 아니다. 퓨젯벤치 프리미어 프로 벤치마크로는 3081점. 요거는 무료 벤치마크니까요. 영상 편집 성능을 가늠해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쓰고 계신 시스템에서 한번 돌려보고 비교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벤치마크 설치 링크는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설명란 보러 간 김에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개인적으로 2in1 노트북은 성능이나 스펙보다는 핸들링하는 느낌이 좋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재질이나 힌지 밸런스, 스피커나 키보드, 펜 입력 같은 사용자 손에 직접 닿는 요소들을 꽤 중요하게 보는 편입니다. 이번 옴니북은 그런 요소들을 잘 챙겨줬더라고요. HP가 노트북 업계에서 2in1 노트북을 가장 많이 만들어본 제조사거든요. 그래서 상위 제품들은 항상 이런 부분에서 좋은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HP 2in1에서 뭔가 좀 아쉽다 소리를 들었던 거는 중상급 그레이드인 Envy 시리즈에서 그랬던 거고요. 최상위 스펙터 2in1 시리즈는 솔직히 깔 게 많이 없거든요. 이 옴니북이 그 스펙터의 설계를 물려받으면서 디자인을 더 깔끔하게 다듬은 제품이라 여러모로 완성도가 좋은 편입니다. 굳이 아쉬운 점이라면 배터리 용량이 살짝 적다, USB-A 포트가 없다.
없어요.
그런데 전반적으로 2in1 제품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납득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한국에서 2in1 노트북을 쓴다 하면은 갤럭시북 프로 360을 먼저 떠올리실 텐데요. 그 제품이랑 비교를 해도 성능이나 사용성도 경쟁력이 있고 가격은 오히려 더 저렴하거든요. 혹시라도 루나레이크가 들어간 2in1 노트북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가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근데 이거 모서리 포트에 먼지 막 낄 것 같지 않아?
모서리 있다고 해서 뭐 먼지 더 낄 이유가 있나?
그래도 막 넣었다 뺐다 하면서 가방에 많이 낄 것 같은데?
그러면 사이드 포트하고 뭐 똑같이 뭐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그런가?